저기 반가운 소식이 또 있어요. 우리 또 어, 이순재 선생님께서 팬클럽이 생긴다는 소식을 좀 들었습니다.
네.
이 저 육십구 년 만에 이 팬클럽이 지금 생긴다고요?
아니 근데 그건 뭐 난 내가 생각했던 건 아닌 거고 사실 우리 때는 팬클럽이라는 게 없었어요.
네.
어, 예전엔 그저 좋아하고 그런 거 그다음에 또 팬클럽 한다 그래서 오지도 별로 오지도 않고.
예전에는요. <laughs> 막상 또 결성됐다고 하더라도
어, 왜? 어, 왜냐하면 일부 인식은 딴 나라로 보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직종을 보는 인식은 전혀 달랐단 말이야.
아, 아 예전하고 그렇죠.
야, 저기 이순재 지나간다. 야, 근데 왜 키가 조금밖에 안 되냐? 뭐 신세리보다 적구나. 뭐 이따구 소리 나오고 안 좋고.
<laughs> 야.
<laughs> 그러니까 좋아한다는 게 사인?
예, 예.
아니, 아니. 사진 찍어 다니는 소리도 안 했다고. 그러니까 팬클럽 할 수도 없고 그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바빴다고.
아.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한참 바쁠 때는 영화 다섯 편, 여섯 편을 동시에 계약하고 찍었어요.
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이제 예전 영화들 이런 거를 이제 집에서 가끔 찾아봐요.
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영화에 사실 이순재 선생님께서 거의 출연을 안 하시는 영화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출연을.
한 백여 편 했어요.
와.
네.
아니 그래서 하루에 영화를 세 편씩 찍고 그랬던 적도 있다고 얘기를 들어요.
네 편 찍은 적이 있어요. 왜냐면 쪼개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요거는 열두 시 거죠. 점심 먹고 나서 오후 요거. 그다음에 통행금지 전에 통행금지 이후.
그러니까요.
그래서 내가 결혼 생활을 하는 신혼 초에도 집에서 잔 시간이 많으면 일주일 아니면 다섯 밖에 없어요.
와.
주야주야로 찍고 돌아다녔다고.
와.
그렇게 뛰었는데 지금 그렇게 뛰었으면 육삼 빌딩 하나 생겼을 거예요.
<laughs> 근데 아니 그때도 저도 그 궁금해서.
아, 저도 사실 궁금해, 궁금했어요.
그렇게 뛰었는데 지금 이 층짜리 건물도 없어요.
어, 근데 그 팬클럽 회장님이 따로 계시다고.
아. 여기 그 하지원 씨가 지금 팬클럽 회장이시라고.
아니 글쎄요. 듣자니까 그 하지원 씨가 뭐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하지원 씨는 내가 그 The King Two Hearts 거기에 같이 출연을 했어요.
아, 예, 하지원 씨가 참 또, 예. 아. 네네네.
저기 안성 세트장에서 촬영을 하는데 내복을 두 개씩 입고 가는데도 떨려요.
아.
전혀 난방이 안 되는 세트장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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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 하지원 양은 옷을 두껍게 안 입었는데도 한마디도 불평을 안 하더라고요.
네. 와.
열심히 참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착한 아가씨다. 내가 그렇게 인상을 좋게 보았고.
그 회장님이 지금 팬클럽 회장님이 지금 하지원 씨로.
내가 할머니네.
지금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는
몰라, 그게 정해졌는지 안 정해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슬립백의 하지원입니다. <laughs> 네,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저에게는 가장, 가장 멋진 배우로 늘 가슴속에 선생님이 계시고, 저는 정말 팬의 입장에서 정말 팬클럽 회장을 하고 싶습니다. 특히 더킹 투 하츠 찍을 때는 굉장히 저희가 밤샘 촬영도 많고 힘든데 전혀 현장에서는 그런 힘든 내색 한번 안 하시고 저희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에너지가 엄청 넘치시고 대사 엔지가 거의 없으셨어요.
예전에 선생님 연극하실 때 놀러 가서 또 맛있게 족발을 사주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선생님께 아, 연기가 왜 이렇게 어렵나요? 그랬더니 야 임마 난 아직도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선생님께서 해주신 그 말씀을 저도 매 작품마다 또 늘 항상 그 생각이 나고 늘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칠십 년 만에 그 팬클럽을 만드시는 건 너무너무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요. 팬클럽 회장으로서 선생님 잘 모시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사랑합니다.
회사에서는 지금 이제 가칭으로 이제 작은 거인들이라고 지금 팬클럽 이름을.
어, 예.
요거 좀 괜찮으십니까? 마음에 드세요? 작은 거인들?
참, 그러면서 영화 제목 같다.
<laughs>
아니 이제 팬클럽의 의미는 나로서는 내가 이제 평생을 해왔기 때문에 그동안에 음으로 양으로 많은 분들이 성원을 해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오늘날까지 있는 거지. 거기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참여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만나면 그분들한테 감사를 전하고 또 지나간 얘기 같이 나누면서 허물 없이 천천히 나누면서 가겠다는 그런 뜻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몰려다니면서 뭐 이건 아니고
좋죠. 예. 예. <laughs> 이순재! 이순재! 요거, 요거는 좀 부끄러우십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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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이 지났잖아요.
<laughs> 아, 근데 또 선생님께서 공부를 진짜 잘하셨나 봐요.
어우.
서울고에 들어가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저 서울대 철학과 대단하시네요.
예.
이게 또 좀 예.
아니 철학과는 우리 철학과가 이게 명과야. 그 당시 우리나라 최고의 석학들이 전부 교수로 계신 거예요.
어.
우리 이제 대표적인 게 우리 과장을 해주셨던 고영권 박사, 칸트 철학의 대가입니다. 우리 고건 총리 아버님이에요.
아.
이런 교수 밑에서 내가 했다가 아, 이 양반들 최실 내가 사 년 동안 냄새만 열심히 맡고 나가도 학교 다닐 보람이 있겠구나. 그러고 다녔다고. 근데 그 당시 전후에 좋은 영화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무슨 이태리의 네오리얼리즘 계열의 작품들, 유명한 자전차 도적, 무방비 도시, 밀라노의 기적 같은 이런 명작들이 나왔다. 그 비토리오 데시카니, 페롤리니, 그 저 이런 대가들의 작품들.
야, 그 어떻게 제목하고 이런 걸 다 기억.
어,
야. 이제 서울대 철학과에 이제 입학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다가 이게 이제 영화를 보시면서 뭔가 이제 그 연기에 대한 예, 보십니다.
어, 어.
이제 드라마 평균 시청률 일 위 엠비씨 사랑이 뭐길래 뭐 이게 진짜 전설의 드라마죠. 예, 그리고 이제 역대 일 일 연속극 최고 시청률 엠비씨 보고 또 보고, 역대 사극 최고의 시청률 엠비씨 허준에 또 출연을 하셨습니다. 야,
이놈이
어떻게 보면 진짜 이런 인생의 여러 가지 명작들을 야, 이 선생님이 다 함께 하셨네요.
행운이지, 행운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의 행운의 조건은 뭐냐? 좋은 작가, 좋은 연출을 만나는.
예.
예.
이천육 년은 어, 선생님이 드디어 우리에게 좀 뭐, 뭐라 그럴까요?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온 해라 그럴까요? 바로 이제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네, 맞습니다.
야,
이 번 둘, 이 번, 이 번, 삼 번 셋.
야동, 야동.
둘, 셋, 넷, 둘, 둘, 셋. 더 크게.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게 시트콤을 한다는 것도 그 당시에 그 참 예, 화제였고 여기서 보여주신 그 이제 그 캐릭터, 예, 아 요것도 정말 큰 화제가 돼서 <laughs> 정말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밈이죠.
굉장한 화제였죠.
예, 그런 뭐 짤이라든가 이런 게 정말 많이 또 생성이 됐던 예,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뭐 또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셨던 작, 어, 에피소드는 뭐 지금도 유튜브에 예, 많이 또 회자가 되어 있던
예.
지금도 화제가 계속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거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때는 태어나지도 않았던 팬들이 생겼어.
다시 보기도 하고 있고. 예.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는 뭐 내가 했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시츄에이션 코미디 걸작입니다. 우리 김병욱 감독이 아주 정말로 그거 지붕 뚫고 하이킥 이 두 연작은 정말로 잘 썼어요.
예.
근데 원래 이제 이 시츄에이션 코미디는 뭐냐면 그 진수가 어디냐면 보긴 웃어. 웃으면서 순간순간 콧날이 시큰시큰해야 돼.
아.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페이소스라는 분야인데 우리가 고전적으로 희극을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네, 네.
하나는 sense of humor, satire, irony and pathos.
어, 선생님 오늘 좀 강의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야, 음.
페이소스라는 게 반드시 이건 연민이.
네.
연민이란 뭐냐면 사랑이, 인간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야,
그래서 그런 것들이 끼었을 때 관객들은 웃으면서도 순간 가슴을 치는 그런 조건도 있어요.
아, 맞네요.
그 이제 우리가 몇 군데 시도를 해봤는데 가장 그 인상적인 시도는 뭐냐면 준하가 취직을 안 하고 만날 이것만 봐봐. 그거 바람에 내가 야동을 보게 된 건데 사실은.
어, 예.
야, 너 뭐해? 그러니까 아, 주식 동향을 봅니다. 이 자식아 맨날 믿으라고 해서 믿었다가 이게 쪽방살기 한두 번이야, 한두 번.
아, 아,
창동물산 왜 팔아 왜?
아, 아 이번 확실하다니까요. 아, 아.
야단을 치고 결국은 이제 수소문 해가지고 인맥을 통해가지고 취직을 시켰대.
너 가장이야. 가장이 가장을 못한 지가 벌써 몇 년째야?
바래다 주고 올게요.
아버지, 저 다녀올게요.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그 아버지가 가서 아, 그 뭐 나오다 했더니 상사 구두를 닦고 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기억이 납니다.
같이 운 적이 있다고.
그 에피소드.
맞아요, 맞아요.
다 울었어.
네, 맞아요.
예.
아, 그럼 미안하지만 이 구두 좀 빨리 좀 맡겨줄래요?
아, 준하야. 아버지! 준하야, 가자.
이제 이제 이 시션 코미디의 요인 중에 하나인데 불가능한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가능성의 과장이란 말이야. 내가 이 널빤데기 뛰는 게 있어요. 앞에 병원 앞에서 애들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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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어요, 있어요.
준하가 가서 뛰길래 내려와 어른이 그 뭐 하는 거야. 지난 다음에 내가 한번 해보면 재밌단 말이야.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 올라가가지고 이 층 들어가 보이는 물론 과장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뛰면 올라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전제되고 있단 말이야.
뭐 정말 뭐, 뭐 이순재 선생님을 비롯해서 뭐 나문희 선생님도 그렇고 참 출연해 주신 모든 분들이 지금도 이제 기억에 생생할 정도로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아, 그때 스타들이 많이 나와서 김범수도
그래요.
아, 당연하죠.
그때 나왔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나문희 씨랑 같이 했는데 참 좋은 대단한 배우죠.
예.
근데 결국 우리 들어가기 전에 한 씬을 같이 대사를 맞춥니다.
예.
맞춰서 호흡을 맞추고 대사를 맞추고 감정을 맞춰서 따라서 노예는 넘어가는 거야.
아, 그 선생님은 또 엔지를 잘 안 내신다고.
엔지가 없으시죠.
예.
에너지 안 내려고 노력을 하니까.
예.
야, 근데 진짜 선생님 대단하신 게 선생님이 방금 엔지가 없다고 하시잖아요.
네.
이순재 선생님은 삼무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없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 엔지가 없으시고요.
없고요.
두 번째, 힘들다가 없으시고요.
아.
세 번째가 적당히가 없으십니다.
이야.
예.
예.
하다 보면 나도 뭐 더러 에너지 낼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무슨 결정적인 에너지에서 알까 알까 하면서 이건 아니고 깜빡깜빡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열심히 대본 익히고 들어가기 전에 한번 맞춰보고 하면 에너지를 낼 수가 없지.
아.
그러니까 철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하니까
이야.
자존심에 관한 문제 아니냐 이게. 예, 그러니까 아이고 미안해 다시 해. 아이고 미안해. 아니 내가 왜 이러지 미안해. 음, 그만둬야 돼. 왜냐면 그 동료들 후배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나름대로는 어, 스스로 이제 기억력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해보는 게 이제 바로 대통령 이름도 외운 게 바로 그래서 외운 거예요. 연기 쉬운 거 아니에요. 지금도 하다 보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있다. 왜냐하면 우리 작업은 예술이라는 자체가 그렇죠. 완성이 없어요. 어느 시대에 대가가 있을 뿐이지 그것이 그 예술의 끝은 아니다. 완성은 아니다. 우리 작업이 완성과 끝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끊임없이 새 거에 대한 도전이란 말이야. 그 얼마나 신나는 작업이냐 이거예요. 근데 이제 나이의 한계가 있으니까 하기가 힘든 작품들이 많이 있지만은 뭐 하고 싶은 일들이 많지.